농지에서 소득이 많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특별하게 농지를 활용해 가지고 이득을 많이 뽑는 것도 아닌데 왜 그렇게 농지에 대한 규제가 많냐? 그거는요, 농지에 대한 발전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에요. 알고 있기 때문에 실질적인 경작을 하고 있는 사람만이 농지를 취득하고 농지를 이용해라. 이 경자유전의 원칙에 의해서 농취증이 만들어진 거고요. 최근에는 이 농취증이 조금 강화돼서 신규로 농지를 취득하는 데에는 꽤 어려움이 있어요. 농지에 이런 비닐하우스가 지어져 있다든지 저런 창고형 비닐하우스 아니면 컨테이너 이런 것들이 있다라고 하면 농취증이 쉽게 안 나오죠. 발급을 안 해주는 때도 있고 그것을 먼저 해결하고 오면 발급해 주겠다라고 하시는 분도 있어요. 그런데 생각 한번 해보세요. 아니, 내 소유로 넘어오지도 않았는데 무슨 수로 그 비닐하우스며 컨테이너를 치울 수가 있어요. 이럴 때 필요한 것이 원상복구 계획서예요.